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이 땅에 다시 올 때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정말 믿음의 사람을 만나볼 수 있느냐. 이 말씀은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에게 너무너무 도전적이고 너무너무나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고 그동안 설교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만 해도 수백만의 믿음의 성도들이 교회 나가는 성도들이 있는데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자, 마태복음 칠 장을 보면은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성경을 가지고 교회 나가서 주여 주여 했다고, 지금 네가 성, 교회 나가서 좀 충성 좀 하고 봉사 좀 했다고, 그거 믿음의 사람이라고 네가 생각하냐? 지금 십일조 좀 내고 헌금 좀 냈다고 그걸 가지고 네가 믿음의 사람으로 지금 생각을 한다면 큰 착각이다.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성도가 어떤 성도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참 믿음 생활 잘하는 성도들에게 참 어려운 일들을 지금 많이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는 잘못하면 실망하고 잘못하면 우리가 낙심할 수 있습니다. 아, 내 나름대로 믿음 생활 잘해보려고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닥치나? 참 내 나름대로 참 기도 생활 잘하고 예배 생활 잘하려고 했는데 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나에게 이러한 어려운 문제가 닥칠까? 이렇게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고 고민들을 하게 되고 잘못하면 지금 이야기한 대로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죠. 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과 연단과 어려운 문제를 주시는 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걸 꼭 아십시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환난을 주셨고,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환난도 연단도 시험도 주셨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지만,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적에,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에게 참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오히려 너는 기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환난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 이 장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너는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아니, 나는 그냥 힘들고 어려워서 죽겠는데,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너무 어려워서, 힘들고 어려워서 아주 죽겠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 보세요. 너는 시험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기쁘게 여기라는 게 하나님의 글쎄. 자, 베드로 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보면요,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우리가 살다 보면 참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많이 당하게 되죠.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나, 잠깐 근심하게 돼요. 잠깐 걱정도 하게 돼요. 우리는 욕을 견디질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과 시험을 주시는 것은 오랜 세월이 아니에요. 오랜 기간이 아니에요. 아주 잠시예요. 아멘이에요? 내가 이래도 네가 나를 사랑할 거냐? 이래도 너는 믿음의 정결을 지킬 거냐? 이래도 너는 그 예배생활 잘할 거냐? 하나님이 잠시 환난을 딱 던져주시는 거예요. 그래 다시 말, 잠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시 근심하게 되나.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또 하신 말, 오히려 크게 기뻐해라. 그 야고보 일 장에 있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오히려 기뻐해라 이거야. 오히려. 그럼 그 이유는 뭐냐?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내가 너에게 시험을 주고 내가 너에게 고통을 주고 어려움을 준 거는 내가 너를 사랑했기 때문이야. 그리고 내가 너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거야. 그러니까 너는 기뻐해야지. 그러니까 시험이 변해서 복이 되는 거다 이겁니다. 이러한 원리, 이러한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되면 정말 믿음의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찬송가 오백십일 장 부른 것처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합니다. 주님, 나에게 어떤 환난과 역경과 고통과 아픔을 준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런 환난과 아픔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이러한 생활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합니다. 이 세상 떠날 때 감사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주님을 사랑하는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시험을 당하거든 오히려 기뻐하라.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그래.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코로나를 통해서 어려운 일을 당했던 우리 믿음의 식구들, 그리고 목회를 하다가 교회 문을 닫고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화가 변해서 복이 된다는 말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목사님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모님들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근심되는 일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예수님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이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 사자굴 속에서도 다니엘을 지켜준 나의 하나님, 실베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지켜주셨던 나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절대 실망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오히려 크게 감사해라. 이 모든 것들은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고 내가 너를 축복하기 위한 거야 하시는 말씀이 보세요. 믿음의 시련이, 우리는 살다 보면 믿음의 시련을 당해요. 생각지도 않았던 어려운 일들이 많이 닥치게 돼요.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참 보세요. 다 같이 말하면 따라합시다. 예수님 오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야, 이게 얼마나 보세요. 예수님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그러니까 그 믿음의 사람을 만드시고 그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에게. 감사합시다. 아멘이에요.
그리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보세요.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과 야고보 일 장 똑같은 말씀이에요 지금. 너희를 시험하려고, 그러니까 보세요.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를 성공시키려고 하는 거야. 바로 이 뜻이에요. 너를 시험, 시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너희가 나의 고난에, 네가 지금 당하는 것은 너희가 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다. 예. 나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리고 또, 또 하시는 말씀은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한다. 바로 이거였구나. 하나님이 나를 아픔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고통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한숨 쉬게 하고, 하나님 나를 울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나를 바로 믿음의 성도를 만들어서 이러한 엄청난 주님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하나님이 나에게 눈물과 고통을 주셨구나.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넌 오히려 기뻐하고, 오히려 너는 찬양하고, 오히려 너는 감사할지어다. 그리스도 예수에 오실 때에, 우리 예수님 오실 때에 그 칭찬과 영광과 그 존귀를 얻게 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환난을 주... 여러분 이거 아무나 받나요? 아닙니다. 아멘이에요? 절대 아무나 하나님의 시험을 안 하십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이 욥을 한번 봅시다. 욥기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자, 욥은 어떤 사람이에요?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리고 악에서 떠난 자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하는데 아무 흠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욥에게 엄청난 재앙이 임합니다. 믿음의 사람이에요. 악에서 떠났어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이러한 믿음의 사람 욥에게 상상할 수 없는 아주 비참한 일이 순간적으로 닥쳐버리는 거예요.
태풍이 불어가지고 그, 그 사랑하는 자녀들 일순간에 다 죽었어요. 그것뿐입니까? 이 욥은 동방에서 가장 큰 자라 이렇게 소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동방에서 가장 갑부지요. 그 많고 많은 재산, 양, 낙타 뭐 이런 거 순간적으로 다 없어버려요. 하루아침에 하루아침에 이렇게 비참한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욥기 이 장 칠 절을 보면 사단이 욥을 쳐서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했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상에 세상에 이런, 아, 이거는 참 기와장을 가지고 온몸을 득득 재에 앉아서, 예? 동방의 갑부가 순간적으로 이런 일을 당하는 거예요. 기와, 조, 기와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다. 이럴 때 욥의 마음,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해 봅시다. 이럴 때 욥의 마음, 이야, 대단한 겁니다. 우리는 요만한 거 하나 있어도 어떤 데 씩씩대고 요만한 어려운 일만 있어도 잘못하면 원망할 수도 있겠는데 그 악창에 나가지고, 악창이라는 건 이건요, 그냥 그 뭐 살이 그냥 막 터지는 겁니다. 냄새가 나고 막 썩고요. 그냥 손으로 긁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아휴. 이 세 번째는 욥하고 가장 친한 친구들이 욥이 어려운 일을 당했다는 걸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욥을 위로자 갑니다. 갔는데 욥이 옆에 있는데도 욥인지 알아, 알아보질 못해요. 왜 그럴까요? 가죽을 바꿔. 욥의 형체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가죽을 바꿔놨는지 욥의 형체가 없는 거예요. 네 번째는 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욥이 이렇게 탄식을 해요. 나는 먹기 전에 탄식이 나오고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것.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예? 그 앓는 소리가 물이 내려가는 것 같아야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어떤 고통을 당하게 되느냐. 칠 장 오 절을 보면 내 살에는 구더기가 났어. 이제 내 살에는 구더기가 우물우물하고 흙조각이 그냥 그냥 흙조각이 이? 의복처럼 그냥 입혔고, 그러니까 온몸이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내 가죽은, 내 이 모든 가죽은 합창됐다가 막 터져버리는 거예요. 삼 장 십일 절을 보면 욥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차라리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죽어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살아나와가지고 어떻게 이런 고통을 당하냐. 칠 장 십오 절을 가면 이러므로 내 마음이 숨이 막히기를 원한다. 뼈보다도 죽는 것이 더 낫다. 이제 욥이 가면 갈수록 이 이야기하는 게 욥도 참지를 못하는, 차라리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비참하고 참 아픈 고통 중에서도 욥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욥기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욥이 일어나 이제 아들 딸들 다 데려갔어요. 아멘이에요. 이제 동방의 갑부가 완전히 그냥 거지가 됐어요. 아주 비참한 환경에 놓였어요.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거예요. 글쎄. 그리고 하는 말 좀 들어보세요. 내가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와 싸운 즉 빈손으로 나왔다 이거죠. 그러니 또한 빈손으로 돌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그리고 욥이 하는 말 좀 보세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아멘. 그리고 하는 말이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했더라. 여러분들은 이 설교를 들으면서 한번 이 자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러한 환경과 이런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과연 내가 욥처럼 정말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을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없어질지라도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과연 이 고백을 할 수 있겠는가? 역시 욥은 순전한 사람이고 악에서 떠난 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두 번째, 욥이 욥의 아내가 욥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비참한 그 악창에 나 있는 완전히 버림받은 인간이죠. 이러한 남편에게 욥의 아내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욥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당신의 믿음을 지키겠냐? 당신의 순전을 지키겠냐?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그때 욥이 하는 말 좀 보세요. 그대의 말이 참 어리석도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런 것들을 설교로 듣지 말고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자신들의 믿음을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내가 이러한 환경에 처해 있을 때에 과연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이렇게 아픔을 당했을 때 과연 나는 끝까지 내 순전을 지키겠는가? 내 믿음의 정죄를 지키겠는가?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고 나를 천대하고 나를 조롱했을 때 그것 봐라, 그것 봐. 이렇게 주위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고 나를 천대하고 나를 무시했을 때에 과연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대의 말이 어리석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더라. 야, 참, 이 정도 되면요, 참, 이런 가운데서도 범죄하지 않은 거 보세요. 원망하지 않은 거 보세요. 오 장 십칠 절 우리가 지금 봉독했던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아멘 하시죠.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는 어떻다? 야, 이 말을 하는 거 보세요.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견책을 업신여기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시다가도 싸매시고 상하게 하시다가도 고쳐주시고. 아멘 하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나에게 환난과 시험과 아픔과 고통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눈물을 주셨으며 언젠가는 나에게 기쁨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아픔을 주셨으면 기쁨과 즐거움을 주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 오실 때에 우리 모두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바로 욥이 그 말이에요. 자, 육 절 구 절부터 보면요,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그 손을 들어 나를 끊으실 것이라. 자, 그 다음 들어보실래요? 그러할지라도, 이거는 세 친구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하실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할렐루야, 내가 오히려 오히려 위로를 받고 무정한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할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했더라. 야, 이게 인간을 초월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이런 어려운 환난과 핍박, 고통 중에서도 마지막까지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말씀이에요. 아멘이에요. 욥기 이십삼 장 십이 절, 나는 일정한 음식보다 하나님 말씀을 금보다 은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노라. 말씀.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믿음이 없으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욥기 이십칠 장 오 절부터 보면은 내가 죽기 전에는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순전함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여기에 순전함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믿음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은 내가 변치 않을 것이다. 내가 내 의를 굳게 잡고, 내가 내 믿음을 굳게 잡고 나는 놓치지 아니하리라. 일평생 내 마음이 나를 책망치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뭐냐 그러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후회하는 일은 하지 않겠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신 그 가느다란 음성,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세미한 음성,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부정치 않고 일평생 나에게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후회하는 일을 하지 아니하리라. 욥은 이러한 말씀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악창이 터지는 그 비참한 환난 속에서는 마지막까지 승리하게 된 그 이유 결론이 바로 두 가지입니다. 나는 우리 모두도 앞으로도 앞으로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 모릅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건 욥의 믿음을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하나님, 나는 죽기 죽더라도 나의 순전함을, 내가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 내가 들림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 내가 영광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 이거는 하나님 난 버리지 않겠나이다. 하나님, 나는 내 의를, 내 믿음을 굳게 지키고 이 세상 끝날까지 후회하는 일을 하지 않고 나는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욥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큰 참고 삼아서, 그리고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사랑하는 목사님 그리고 성도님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해서 환난과 연단이 없는 건 아닙니다. 믿음이 잘하면 잘할수록 믿음이 있는 성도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징계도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어려움도 주시는데, 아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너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시련을 당할 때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왜? 너희는 주님이 오실 때에 영광에 참여할 거고 너희는 칭찬을 받게 될 거고 너희는 천국에 올라가서 존귀한 자가 될 것이다. 할렐루야. 내가 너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이 어려운 시험을 주는 건 너는 감사하고 잘 감당할지어다. 그 하나님의 음성이 이 시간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으로 듣고 어떠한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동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두 손으로 부둥켜 안고 가슴에 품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축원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